광주 신축 아파트 외벽 붕괴 사고로 인해 현대산업개발이 최대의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정몽규 회장은 사퇴까지 발표하며 진화에 나섰지만 붕괴 사고 여파는 잠들지 않고 있죠. 실제로 정부는 법이 규정한 가장 강한 페널티까지 고려하고 있다며 현대산업개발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부실기업이라는 오명을 쓴 아이파크의 브랜드의 신뢰도도 바닥으로 추락하고 있죠. 오늘은 그 중심에 서 있는 정몽규 회장의 생애를 준비했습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정세영은 정주영 회장의 넷째 동생으로 오늘날 현대차의 근간을 만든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본래 정세영은 교수가 되고 싶어 오랜 시간 미국 뉴욕에서 유학 중이었는데요. 형 정주영의 요청에 따라 현대건설에 입사하게 됩니다. 이후 미국 포드와 합작한 현대차를 맡으면서 자동차 시장에 이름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이렇듯 공부, 유학, 그리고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 서른이 넘도록 결혼하지 못했는데 친구의 소개로 박영자 여사를 만났다고 하죠. 당시 박 여사는 이화여대 정치외교학과 삼 학년이었는데요. 그녀의 빛나는 눈말과 미모에 정세영은 첫눈에 반했다고 하죠. 만난 지 백 일도 되지 않는 시점에 한강으로 보트를 타러 가서 로맨틱한 청혼을 하고 곧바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둘은 슬하에 일남 이녀가 있는데 장남이 바로 정몽규입니다. 정세영은 이처럼 사랑도 성공하고 현대차에서의 그의 위상도 더욱 높아져만 갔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현대차에서 포니를 만들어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역사를 썼는데요. 이때부터 사람들은 정세영을 포니정으로 부르기 시작했죠. 이후 소나타, 그랜저, 아반떼 등 수많은 차종을 개발하며 현대차의 근간을 만들었습니다. 정세영의 장남 정몽규는 평소 자기관리에 충실하다고 합니다. 평소 주위에 배가 나온 건 자기관리에 실패한 겁니다. 자기관리도 못하면서 어떻게 그룹을 이끄는가라고 말하며 평소 식단 조절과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하죠. 야채와 생선을 주로 먹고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는 위스키 한 잔으로 끝까지 간다고 합니다. 운동은 수영과 테니스를 즐기며 철인 삼 종 경기에도 참가했다고 하죠. 그는 고려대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석사학위를 받고 귀국하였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그는 현대차 대리로 입사, 상무이사를 거치면서 경영 수업을 받았는데요. 입사 팔 년 만에 회장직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현대창업주 정주영 회장이 후계 구도를 정리하며 정세영 부자에게 현대차를 내놓을 것을 요구합니다. 결국 정세영과 정몽규는 기자회견을 열어 자동차 업계를 떠난다고 발표했는데 정몽규의 표정은 좋지 못했습니다. 현대차 회장직에 오른 지 삼 년도 되지 않아 물러나야 했기 때문이죠. 포니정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삼십 년이 넘게 현대차를 이끌었던 정세영 회장도 이임식에서 눈물을 펑펑 쏟을 정도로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렇게 정몽규는 현대차를 정몽구에게 넘겨주는 대신 그의 지분인 현대산업개발을 받게 되었습니다. 정몽규는 현대차 회장에서 현대산업개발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그는 그동안 자동차 분야에만 있었기 때문에 건설 분야는 매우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 초반 부동산 경기 활황으로 꾸준하게 성장했는데요. 시공 능력이 오 위권 밖에서 사 위까지 올라갔죠. 주력 분야는 분양사업, 재개발과 재건축 등의 주택사업을 중심으로 가장 유명한 것은 아이파크 브랜드입니다.
이천사 년 삼성동 아이파크를 건설했고 당시 해당 아파트는 도곡동 타워팰리스와 함께 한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아파트에 거주한 연예인은 전지현, 이미연, 그리고 권상우, 손태영 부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삼성동 아이파크에 헬기가 충돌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끄떡없는 모습을 보이며 안전한 아파트란 이미지를 얻기도 했죠. 아이파크란 이름이 탄생하기까지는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현대그룹과 계열이 분리된 뒤 현대에서는 현대아파트라는 브랜드를 사용하지 말라고 요구하기 시작했죠. 당시만 해도 현대아파트는 국내 아파트 브랜드에서 절대 강자였고 분양 성공의 보증수표로 여겨졌습니다. HDC 현산도 현대아파트를 계속 사용하고자 했는데 당시 특허청에 등록된 상표의 주인도 현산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대그룹에서 이름을 바꾸라고 지속 요구, 결국 이듬해 새로운 브랜드 아이파크를 만들면서 현대브랜드와 이별을 했습니다. 여담으로 압구정 현대아파트의 경우에는 현산에서 아이파크로 이름을 바꿔주겠다고 제안했지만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압구정 현대아파트의 브랜드 가치가 압구정 아이파크보다 훨씬 높다고 판단했다고 하죠. 이천팔 년 글로벌 경제위기 이후 부동산 침체기가 찾아왔습니다. 현산은 주택사업을 중심으로 내수시장 위주의 사업을 진행했기 때문에 타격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공능력 순위가 떨어지기 시작해 이천십사 년도에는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나기도 했죠. 그러자 정 회장은 무보수로 경영을 하는 등 비상체제 운영을 하였고 때마침 분양시장도 호조세를 보이기 시작하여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현재까지 십 위권 이내에 꾸준히 머물고 있죠. 그리고 현대산업개발의 유명한 건축물은 고척 스카이돔이 있는데요. 국내 최초의 돔형태 야구장으로 많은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하지만 비가 새는 누수 현상이 수차례 발생하여 부실공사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협소한 주차 공간과 떨어지는 접근성, 비좁은 좌석 등 수많은 문제점이 노출되었죠. 현산은 광주에서 연달아 사고를 내며 창사 이래 최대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지난해 유월에는 광주학동 재개발구역 철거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 이후 불과 칠 개월 만에 화정 아이파크 외벽이 붕괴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렇듯 대형 사고가 연이어 발생하자 회사 전반에 걸쳐 문제점이 있는 게 아니냐는 의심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 사고로 인해 이미 지어졌거나 건축 중인 아파트에서 아이파크란 이름을 빼자는 요구도 빗발치고 있습니다. 현산은 국내 주택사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그 어떤 회사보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이번 사고는 회사 존립에도 치명적일 수가 있는데요. 정부의 강력한 처벌 방침이 예고되고 있고 이 가운데에는 건설업 등록 취소까지 언급되고 있기 때문이죠. 결국 비난의 화살은 정몽규 회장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본업인 건설업을 키우기보다는 관심이 주로 다른 곳에 쏠린 것에 대해 비판이 많습니다. 실제로 영창악기 인수 등을 시작으로 용산 아이파크몰을 운영하며 유통업에 진출, 이천십오 년도에는 호텔신라와 함께 면세점 사업에도 뛰어들었습니다. 삼성과 현대가 전통적인 재계 라이벌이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이부진과 정몽규가 만나 사업을 진행하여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더욱이 현대산업개발은 현대가 아닌 현대백화점이 아닌 호텔신라를 선택하고 호텔신라는 범삼성가인 신세계그룹이 아닌 현대산업개발과 손을 잡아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나항공이 인수합병 매물로 나오자 통큰 베팅을 하기도 했는데요. 과거 현대차에서 못다한 모빌리티 기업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였다고 하죠. 하지만 결국 인수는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이렇듯 사업 다각화를 하는 동안 정작 건설업의 경쟁력은 퇴보하여 텃밭이나 다름없던 강남을 경쟁사들에게 내줬고 아이파크의 브랜드 가치는 떨어졌죠. 그리고 이천십삼 년 정 회장은 축구협회장으로 취임한 뒤 최근 삼선에 성공했습니다. 국가대표팀 감독의 연봉을 지원하기 위해 사십억을 기부하기도 하는 등 축구에 대한 사랑이 깊다고 하죠. 업계의 관계자는 회장이 건설업은 돈 벌어주는 캐시카우 정도로 생각하고 다른 곳에 관심을 가졌다. 또한 축구협회장 일에 더 열성이니 직원들이라고 안전에 경각심을 가졌겠느냐고 꼬집기도 했습니다. 결국 정몽규 회장은 사고에 대해 천구백칠십육 년 압구정 현대아파트로 시작하여 아이파크 브랜드를 통해 성장했으나 최근 광주에서 두 건의 사고로 인해 너무나 큰 실망을 드렸다. 다시금 고객과 국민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모든 대책을 수립하여 실천하겠다. 그리고 현대산업개발 회장직에서 물러나겠다고 말했습니다. 현산 회장직에서는 물러나지만 지주사인 HDC 회장직은 유지하는 것으로 보아 경영에서 완전히 손을 떼는 것이 아니라 이선 후퇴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지주회사 회장으로서 자회사인 현산의 경영에 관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반쪽 사퇴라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현산 관계자는 현재로서는 사고의 온전한 수습이 가장 중요한데 정 회장이 그룹의 최대 주주이자 회장으로서 향후 수습까지 책임을 갖고 역할을 하겠다는 의도가 반영된 결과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이렇게 정몽규 회장이 회장직을 사임하며 자리에서 물러났는데요. 시간이 흐른 뒤 자녀들에게 회장직을 물려주지 않을까 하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정몽규도 아버지와 같이 연애 결혼을 통해 아내를 만났습니다. 아내 김나영은 연세대를 졸업했으며 대한화재보험 김성두 사장의 딸이었는데요. 둘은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났다고 하죠. 정몽규는 그녀를 보고 첫눈에 반해 결혼까지 골인했다고 합니다. 정략 결혼으로 오해할 수도 있지만 당시 대한화재의 상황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연애 결혼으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대한화재는 자동차 보험의 비중이 높았는데 당시 대한민국이 세계 일 위의 교통사고율을 기록하면서 손해율이 극심했다고 하죠. 이후 대한화재는 롯데그룹으로 인수되어 현재는 롯데손해보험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정몽규와 김나영은 세 명의 아들을 두었는데요. 장남 전준서는 재벌 교수로 유명합니다. 그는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인공지능 전문가로 구글 자회사인 딥마인드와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만 이십구 세라는 젊은 나이에 카이스트 교수, 거기에 재벌까지 많은 사람들은 너무 압도적이라 부러움을 느낄 틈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카이스트 관계자는 블라인드 방식으로 채용하여 뽑기 직전까지도 정 교수의 배경을 몰랐다. 연구 실적이 매우 좋아서 뽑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자, 정몽규 회장은 HDC 그룹을 자산 십조 원이 넘는 대형 그룹으로 성장시켰지만 최근의 사고로 인해 공보다 과를 더 많이 남기게 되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과연 회장직 사퇴라는 카드가 위기의 돌파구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추가 대책을 통해 들끓는 여론은 잠재울 수 있을까요? 앞으로 정몽규 회장의 다음 행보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